기밀 유출 의심, 한지우 유에스비 압수. 방송이 울려 퍼진 순간 태양조선 본관이 얼어붙었습니다. 모든 직원이 구내식당 배식 담당 한지우를 바라봤죠. 그녀의 유에스비에서 백억 원짜리 선박 설계도가 발견됐다는 겁니다. 배식 아줌마가 왜 설계도를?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녀가 노르웨이에서 오래 살았다는 것을. 그리고 이 회사 대표가 십 년 전 그녀의 인생을 무너뜨린 장본인이라는 것을. 열두 시간 전 그날 새벽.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구내식당에서 지우는 여느 때처럼 조용히 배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새벽 네 시 태양조선 구내식당. 서른다섯 살 한지우가 스테인리스 국자로 묵묵히 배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 년째 계속되는 일상이었죠. 스물여덟 살 김태양이 무뚝뚝하게 그릇을 내밀며 동료에게 속삭였습니다. 배식 아줌마가 뭘 알겠어. 지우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익숙한 무시였으니까요. 새벽 여섯 시 배식이 끝나고 휴게실로 들어간 지우는 스마트폰으로 노르웨이 오슬로 피오르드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푸른 물결과 하얀 요트가 화면을 채웠죠. 오 년 전 그곳에서의 삶이 떠올랐습니다. 북유럽 최고의 조선사 표드 메러타임에서 수석 설계사로 일하던 시절, 모든 게 완벽했던 그때요. 은행 앱 알림이 떴습니다. 월급 백팔십만 원. 지우는 바로 송금했습니다. 성광 요양병원 백오십만 원, 대출 상환 이십만 원, 잔고 십만 원. 휴대폰 속 아버지 사진을 보며 지우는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괜찮아, 아빠. 아빠만 건강하시면 돼. 오른손에는 화상 흉터가 남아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아버지의 작은 조선소에서 폭발 사고가 났던 날 아버지를 구하려다 입은 상처였죠. 지우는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몰랐습니다. 오늘이 인생이 다시 바뀌는 날이라는 것을요. 같은 날 오전 열 시 태양조선 대표이사실. 쉰여덟 살 최태준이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노르웨이 통역사가 취소? 오후 두 시에 국영 해운사가 온다고. 이백억짜리 계약인데. 마흔 살 강민준 기술연구소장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다른 통역사를 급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최태준이 창밖을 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시간이 없어. 이 바닥은 실력만으로 안 되는 거야. 약자가 능력 있는 척하면 더 위험해. 그런 놈들은 미리 짓밟아야 조직이 산다. 그게 생존이야. 강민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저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짓밟았을까. 오전 열한 시 긴급 전사 공지. 본사 대회의실 전 직원 집합. 지우도 택시를 타고 본사로 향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삼백여 명 앞에서 최태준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누구든 노르웨이어 할 수 있는 사람? 침묵이 흘렀습니다. 맨 뒤에 서 있던 지우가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최태준이 지우를 보는 순간 묘한 기시감이 스쳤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지만 기억나지 않았죠. 당신 누구요? 구내식당 배식 담당 한지우입니다. 배식 담당이 노르웨이어를 지금 장난하는 거요? 강민준이 지우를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묘하게 익숙한 얼굴이었거든요. 테스트해보세요. 최태준이 냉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좋아요. 성공하면 월급 열 배. 실패하면 해고. 계약서 쓸래요? 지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후 두 시 대회의실. 노르웨이 국영 해운사 대표단이 도착했습니다. 예순두 살 라르스 요한센 회장이 들어서자 지우가 회의실에 입장했습니다. 라르스의 눈빛이 미묘하게 변했죠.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최태준의 프레젠테이션을 지우가 유창한 노르웨이어로 통역했습니다. 가드데그 I 대그 브이아이엘 제이지 피알이에스이엔티이알이 아이엠브이이에스티이알아이엔지에스비티아이엔지이엘에스이엔이. 라르스가 놀란 표정으로 지우를 바라보았습니다. 발음이 완벽했거든요. 회의 중 라르스가 설계도를 펼쳤습니다. 이 엘엔지 탱크 용접 부분 검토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지우가 설계도를 보다가 멈췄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죠. 잠깐만요. 지우가 노르웨이어로 말했습니다. 유엔엔에스케이와이엘디, 맨 디티어엠 필허, 덴 에스브이이아이에스이엠이티오디이엔, 어 아이케이케이, 이지엔이티포, 에이알케이티아이에스케이, 포에이치오엘디. 여기 오류가 있습니다. 이 용접 방식은 북극 조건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강민준이 급히 확인했습니다. 지우 말이 맞았습니다. 중대한 설계 결함이었죠. 최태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라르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인상적이군요. 단순한 통역사가 아니시네요. 회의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직후 비상벨이 울렸습니다.
긴급, 설계 기밀 유출 의심. 보안팀이 들어왔습니다. 경쟁사 선우의 양의 핵심 설계도가 넘어갔습니다. 최태준이 소리쳤습니다. 누가 접근 권한이 있었어? 보안팀장이 태블릿을 보며 말했습니다. 한지우 씨 유에스비에서 설계도 파일이 발견됐습니다. 모든 시선이 지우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최태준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역시 그랬군. 통역은 핑계였어. 노르웨이 회사 스파이지? 다음 날 지우는 조사실로 불려갔습니다. 책상 위 유에스비, 화면에는 설계도 파일. 설명해 보세요. 저는 이 파일을 넣은 적 없어요. 최태준이 냉소했습니다. 노르웨이 회사 출신이라며? 거기 스파이 아니야? 아니에요. 경찰 넘기기 전에 자백하면 선처해주지. 복도에선 수군거림. 진짜 스파이였대. 처음부터 수상했어. 강민준이 찾아왔습니다. 한지우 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왜요? 왜 저를? 일단 믿어주세요. 씨씨티비로 진실을 밝힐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직원들 수군거림이 시작되었습니다. 소장님이 저 여자 편을? 혹시 둘이 뭔가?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최태준이 강민준을 따로 불렀죠. 재여아, 저 여자 편들지 마. 위험해. 회장님, 서진 씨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너도 속는 거야. 그리고 말이야. 최태준이 음흉하게 웃었습니다. 부인한테 알리면 어떻게 될까? 소장이 여직원 편든다고? 강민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날 오후 강민준의 부인 서윤아가 회사로 찾아왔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그녀는 차분했지만 단호한 표정이었죠. 한지우 씨 맞으시죠? 지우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 알아요. 제 남편이 오 년 전 오슬로에서 당신을 만났다는 거요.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어떻게? 그때 제 남편은 심한 우울증이었어요. 오슬로로 도망갔었죠. 운하 옆에서 울고 계시던 당신을 만났대요. 한국 돌아가기 싫다고 우시더래요. 저는 기억이. 남편이 말했어요. 그날 밤 당신 이야기 들으면서 자기도 다시 일어서야겠다고. 당신이 제 남편을 살렸어요. 저를 믿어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제 남편을 믿으니까요. 그리고 당신을 도울 겁니다.
우리 셋이 함께 진실을 밝혀요. 사흘 후 씨씨티브이 분석 결과 지우의 유에스비는 야간에 총무팀 차장 이한철이 복사했고 그는 경쟁사에 매수된 상태였습니다. 한지우 씨는 무죄입니다. 하지만 지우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최태준은 자신을 그렇게 의심했을까? 그날 저녁 라르스가 연락해왔습니다. 한 박사님 만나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한 박사라니. 어떻게 저를? 당신 아버지 한상철 사장님, 제 절친이었습니다. 만난 자리에서 라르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십 년 전 당신 아버지는 우리 회사와 엘엔지 운반선 계약을 앞두고 있었어요. 하지만 동업자 최태준이 기술 자료를 빼돌렸죠. 뭐라고요? 저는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최태준가요? 한상철 사장님 이름은 사라져 있었고 지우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럼 당신도 공범 아니에요? 당신도 아버지를 배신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뒤늦게 알았지만 막지 못했어요. 믿었는데, 당신을 믿었는데. 라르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서 십 년간 증거를 모았습니다. 회사 지하 자료실에 감사 자료가 있을 겁니다. 최태준의 불법 계약서가 있어요. 그날 밤 강민준, 서윤아와 함께 지하 자료실로 들어갔습니다. 먼지 쌓인 상자를 뒤지던 중 발견했습니다. 십 년 전 감사 자료, 계약서, 이메일, 계좌 내역. 그런데 아버지 한상철의 횡령 의심 조서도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횡령을? 오십만 원 규모. 지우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버지도 완전히 결백하진 않았네. 나는 뭘 믿고 싸워야 하는 거지? 강민준이 서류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잠깐 출금 내역 보세요. 직원 김영수 병원비. 직원 병원비를 아버님이 몰래 도와주신 거예요. 회사 돈 쓰면 이사회 승인 필요하니까. 지우는 눈물을 흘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완벽한 피해자는 없구나. 하지만 본질적인 선함은 있어. 그게 중요한 거야. 다음 날 라르스가 무거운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십 년간 제가 모은 증거들입니다. 최태준과 경쟁사 간 비밀 계약서, 뇌물수수 증거, 다른 중소조선소를 무너뜨린 기록들. 이 회사들도 전부? 네. 당신 아버지만이 아니었어요. 십오 년간 최소 여덟 개 조선소가 같은 방식으로 무너졌습니다.
왜 이제야? 십 년 전에 막을 수 있었잖아요. 두려웠습니다. 제 회사도 최태준과 거래하고 있었고 비겁했습니다. 그래서 제 아버지는 모든 걸 잃으셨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바로잡고 싶습니다. 당신이 선택하세요. 지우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증거는 충분했습니다. 최태준을 완전히 파멸시킬 수 있었죠. 다음 날 피해 조선소 대표들이 찾아왔습니다. 한 박사님, 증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공개해 주세요. 우리도 모든 걸 잃었어요. 저 인간이 망해야 합니다. 지우는 간절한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분노가 이해됐죠. 하지만 동시에 생각했습니다. 내가 복수의 화신이 되면 아버지가 슬퍼하실 텐데. 아버지는 선한 분이셨잖아. 나도 그렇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 강민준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우 씨, 당신이 결정하세요. 어떤 선택을 해도 저는 당신 편입니다. 일주일만 시간을 주세요. 제대로 된 방법을 찾고 싶어요. 정의를 원하지 복수를 원하는 건 아니니까요. 일주일 후 긴급 이사회. 스크린에 증거 문서들이 떠올랐습니다. 십 년 전 계약서, 최태준의 서명, 불법 계좌 내역, 한상철 회사 파산 서류, 여덟 개 조선소 피해 기록. 지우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십 년 전 제 아버지는 노르웨이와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업자 최태준이 기술 자료를 빼돌려 먼저 계약했죠. 그 바람에 아버지 회사는 파산했고 폭발 사고까지 일어났습니다. 최태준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회장님, 할 말씀 있으세요? 최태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십 년 전 제가 한상철 사장님을 배신했습니다. 왜요? 욕심이었습니다. 당시 제 회사가 어려웠고 한 사장님이 성공하는 걸 보기 싫었어요. 제 욕심 때문에 한 가족을 망쳤습니다. 피해 대표들이 소리쳤습니다. 그걸로 끝? 우리 인생은 어떻게 돼? 감옥에 보내. 완전히 파멸시켜. 지우가 손을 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처음엔 복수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정의는 복수가 아니라 회복이라는 걸요. 무슨 소리야? 내 아버지 생각해. 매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최태준 회장을 파멸시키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의 피해자를 만들지 않는 거죠. 지우가 최태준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임하시고 법적 책임지세요.
피해 보상은 제대로 하시고요. 하지만 회장님 가족까지 무너뜨리진 않겠어요. 그건 또 다른 복수의 시작이니까요. 석 달 후 최태준은 사임했고 팔십억 원을 피해자들에게 지급했습니다. 법적 처벌도 받았지만 지우의 선처로 집행유예를 받았죠. 지우는 기술본부장, 강민주는 부사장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우가 기획한 세컨드 찬스 아카데미 첫 수료식. 학력과 경력 무관, 열정만으로 선발한 스무 명이 자리를 채웠습니다. 지우가 단상에 올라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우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석 달 전까지 저는 구내식당에서 배식을 했습니다. 조용해졌습니다. 노르웨이에서 해양공학 박사를 받았고 유럽 조선사에서 일했지만 한국에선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교육생 중 익숙한 얼굴이 일어났습니다. 김태양이었습니다. 본부장님, 저 그때 정말 죄송했습니다. 태양 씨? 배식 아줌마라고 무시했던 제가 부끄럽습니다. 얼마나 좁은 세상에 갇혀 있었는지. 본부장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평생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지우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 어떻게 나아가느냐죠. 뜨거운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수료식 후 지우는 성광 요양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침대에 예순다섯 살 한상철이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지우야. 아빠. 다 해결됐어요. 회사도 정상화됐고 아빠 명예도 회복됐어요. 한상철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자랑스럽다. 넌 나보다 훨씬 더 큰 사람이 됐구나. 문 밖에서 강민준과 서윤아가 따뜻한 미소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일 년 후 한지우와 강민준은 오슬로의 태양조선 유럽 지사를 열었습니다. 한상철은 고문으로 함께했죠. 최태준은 출소 후 편지를 보냈습니다. 당신의 용서가 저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남은 인생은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우는 편지를 접으며 생각했습니다. 정의는 파괴가 아니라 회복이다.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길이었어.